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오늘도 샵에 가볼 건데요. 오늘은 웨딩샵 시리즈 이 탄 청담동 웨딩 헤메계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김청경 헤어페이스에 가보려고 합니다. 어, 김청경 헤어페이스는 청담동 웨딩 헤메샵 중에서도 하이엔드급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런 하이엔드급의 샵은 어떻게 변할 수 있을지 궁금해서 예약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Go go!
제가 스킨으로 먼저 한번 닦아드릴게요.
네.
얼굴에 열감은 있는 편이에요? 아니면은
네, 얼굴이 좀 열이 많아요.
아, 이렇게 피부 지금 건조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때요? 좀.
지금 괜찮아요.
음,
그 선생님 인스타 보니까 그 수혜님 메이크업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아, 맞아요.
드레수혜. <laughs>
본식 느낌으로 할 거죠.
네.
김청경 같은 경우는 웨딩 메이크업이 다른 데랑 차별화라고 하면 베이스부터 이제 디자이너가 직접 들어가거든요.
네. 아, 보통 보면 베이스까지는 이제 스태프분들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스태프들이, 예, 맞아요.
근데 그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메이크업 피부가 제일 중요하기도 하잖아요, 또. 음.
네.
그래서 이제 어찌됐건 아티스트가 처음부터 해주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웨딩 메이크업은 좀 밝게 하는 편이에요?
음. 음, 암, 일반 메이크업이 이제 피부톤이 한 톤 정도 더 밝다고 치면 웨딩 메이크업은 한 두세 톤 이상 밝게 들어가요.
아.
음. 이것도 뭐 샵, 음.
그러면 하고 여기도 다 연결해 주시나요?
네, 바디, 그리고 바디 메이크업도 파운데이션으로 하는 게 아니라 따로 전용 그 바디 메이크업 하는 게 있어서 이제 사실 피부가 밝아지면은 파운- 몸은 파운데이션 발라도 시간 지나면 조금 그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색이 조금 이게 뭐 원래 피부색이 올라오잖아요.
<laughs> 음. 네, 네. 네.
근데 바디 전용으로 된 제품 바르면은 이게 시간 지나도 유지되게끔.
오. <gasps> 딱 그 선생님 계정에, 인스타 계정에 수혜님 사진 있는 거 보고 음, 딱 이런 느낌이구나 딱 느낌이 오더라고요.
음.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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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목도 살짝만 바를게요.
네.
피부는 일단 한 톤만 해놓고요.
네.
이따가 다시 볼게요.
네. 그러면 신랑들도 메이크업 하잖아요.
네네.
신랑들도 좀 밝게 하나요?
음, 신랑들도 그- 조금 밝게 하는 편이긴 한데, 근데 또 남자들은 너무 밝으면 피부가 조금 떠 보여서 그냥 살짝 아주 하- 살짝 밝은 느낌?
음. 음. 아, 네네네. 아.
아, 그리고 남자들은 이제 밝게 하더라도 너무 핑크톤으로 밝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옐로우 톤?
아. 아.
어. 근데 핑크톤으로 밝게 하면 조금 화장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냥 옐로우 톤으로 밝게 하면은 본인 피부보다 그냥 조금 밝아지는 느낌이어서 그러니까 여자들은 좀 핑크톤으로 많이 하고 남자들은 좀 옐로우 톤 이렇게 많이 써요.
아. 음. 아. 그 웨딩 헤어 메이크업 받으러 지방에서도 많이 오시죠?
음, 지방에서도 많이 오고 지방에서 이제 예식하시는 분들 중에 막 일찍 오시는 분들 중에 다섯 시 막 새벽 다섯 시에 오시는 분도 있어요.
<gasps>
왜냐면 지방인데 예식이 또 빠른 분들은 빨리 하고 가야 되니까 다섯 시에 와가지고 막 초스피드로 하고 가시거나.
아. 이게 그 식 전에 메이크업을 좀 받아보기도 하나요?
네. 음, 웨딩 촬영 이제 하시는 분들은 하고 웨딩 촬영하기 전에 혹은 이제 본식만 하시는 경우에 미리 와서 받아보시는 경우도 있어요.
리허설처럼?
그러니까 사실 그냥 와서 받기에는 그러니까 뭐 드레스 피팅하러 가는 날이나 뭐 드레스 고르는 날 이렇게 내가지고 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음. 아.
그래서 정리 좀 할게요.
네. 요새는 또 인스타가 많이 발달돼 있어서 그런 시안 같은 것도 많이 가져오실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시안도 많이 가져오고 그리고 요즘에는 사실 사람들이 본인이 화장을 사실 너무 잘하더라고요, 다들.
네. <laughs>
잘하니까 뭐 그 자기만의 딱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는 분도 있어요.
음.
어떻게 보면 그 저희 샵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이크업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긴 하잖아요, 사실 전반적으로.
네.
근데도 본인이 딱 정말 다른 스타일인데도 와서 좀 뭔가 이거 접목해서 하시고 싶은 <laughs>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이거 웨딩 이거 막 찾아보면서 댓글 같은 것도 막 보면 진짜 드레스랑 메이크업은 무조건 포기하지 말고 하고 싶은 거 꼭 하라고.
음, 네. 아,
<laughs> 나중에 후회가 안 남는다고.
맞아, 맞아요. 진짜. 아직 결혼할 나이는 아니신 거죠?
저요? 저는 주변에서 친구들이 슬슬 하고 있거든요.
응. 어,
지방 출장은 안 가시죠?
지방 출장도 가, 가긴 가요.
웨딩.
근데 이제 지방 출장 같은 경우는 예약을 조금 빨리 하셔야 돼요.
아. 음.
음.
근데 웨딩 진짜 시즌에는 너무 바쁘니까 이제 못 가는 경우도 있다고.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성수기 때 하시는 분들 말고 조금 그래도 살짝 비수기?
네.
뭐 십이월이나 이럴 때는 또 조금 한가해서 괜찮은데 너무 성수기는 이제 아무래도 그 스케줄이 꽉 차 있어가지고 미리 하시면 좋아요.
음.
제가 영상 봤을 때는 좀 깔끔한 느낌이 예쁘신 것 같더라고요.
네. 아. <laughs>
그러니까 너무 진한 것보다 본인 윤곽 살려서 했던 메이크업들이 예뻤던 것 같아요.
근데 본식도 실내랑 야외랑 나뉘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그게 좀 차이가 있나요?
음, 시- 이제 야외에서 하게 되면 사실은 거의 웨딩 촬영 때 느낌처럼 하셔도 되긴 해요.
아, 더 진하게?
음, 이제 조명이 야, 그 야외 조명이 사실은 굉장히 많이 색감도 그렇고 날려 보이긴 하거든요.
아.
그래서 메이크업을 좀 색감이나 이런 것도 조금 더 많이 넣고, 근데 또 그렇다고 이제 너무 진한 느낌으로 하면 또 실제로 가까이서 보는 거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진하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본식 메이크업과 촬영 메이크업의 중간 정도?
음.
응, 응.
아. 요새는 드레스도 엄청 다양하고.
음, 맞아요. 드레스샵도 진짜 많고 <laughs> 메이크업 샵도 많고.
네, 그 드레스 또 샵에 따라서 그 느낌들이 다르더라고요. 막 러블리한 드레스가 많은 샵이 있고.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나중에 결혼할 때 입고 싶은 스타일이 있어요, 혹시?
저요?
음.
저 여기서 약간 저는 이런, 이런 느낌?
아, 이스티야.
네, 이런 느낌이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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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공주스러웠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너무 화려한 거 말고 또 너무 그냥 실크로 밋밋한 거 말고 약간 네.
네. 음, 그냥 적 중간 정도 느낌. 예쁘겠다. 사실 깔끔한 게 유행은 잘 안 타긴 하는데, 맞죠?
네.
저도 결혼할 때 드레스 진짜 많이 입어봤거든요.
<gasps>
근데 저는 제가 이제 샵에서 많이 보니까, 어, 나는 나중에 어떤 거 입어야겠다, 어느 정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제가 화려한 게 되게 잘 어울릴지 알아서 화려한 데를 보러 갔는데, 진짜 너무 무슨 갑옷 입은 여자 같은 거예요.
네. 네. 아, 음, 네. 아. 아. 아, 진짜 입어보는 거랑 그냥 보는 거랑 많이 다르죠?
어, 입어, 네. 눈으로 보는 거랑 입어보는 거랑 진짜 완전 틀려요. 그래서 드레스도 진짜 좀 많이 여러 군데 가서 입어보는 거 추천해요.
음. 여기 이제 웨딩 샵들 이제 정보 막 찾아보면서 아이웨딩인가?
네. 음.
그 어플을 다운받아봤는데 뭐가 엄청 많은 거예요.
음. 어, 맞아, 맞아요. 아이웨딩이 그런 홍보가 잘 돼 있어요.
네. 여기는 그러면 연계되어 있는 뭐 그런 드레스 업체가 있나요?
음, 연계돼 있는 업체라기보다는 대부분 사실 웨딩 플래너 통해서 이렇게 오시긴 하잖아요.
음, 네네네네.
근데 이제 플래너를 통해서가 아니라 정말 아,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메이크업은 김청경에 사겠어. 뭐 난 메이크업이 제일 중요해.
아.
그럼 뭐 따로 예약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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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잘 어울리는 곳을 추천해서 연결을 해드리긴 해요.
어, 어.
응, 응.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게 워낙 인터넷이랑 이런 데 잘 돼 있으니까 그냥 본인이 알아보고 다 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서울은 뭐가 너무 많으니까 알아보려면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네. 아,
근데 진짜 요새는 웨딩이 예전보다 훨씬 내추럴해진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요.
부케도 그렇고.
전, 전반적인 느낌이 맞죠.
네.
사진도 그 웨딩 촬영한 거 보면은 자- 전반적으로 자연스러운 느낌을 다 선호해요.
네. 뭔가 진짜 딱 예전에는 각 잡고 찍는 느낌이었으면 요새 뭔가 약간 파파라치 느낌?
<laughs> 그 연예인들 막 화보 찍, 화보 찍듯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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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막 혼주 메이크업도 하잖아요.
네네.
그러면 결혼식 날 다 같이 받아요?
어, 네, 다 같이 받고, 이제 샵, 샵에 다들 선생님들이 또 여러 분 계시니까, 이제 선생님들 다른 분으로 배정될 때도 있고, 스케줄이 되면 또 해드리는 경우도 있고.
음. 음, 아, 네네네. 음, 아. 어, 이거 너로다.
어, 맞아요.
아.
이거, 이거 요즘에 많이 쓰는 <laughs> 너로다 브러쉬.
아. 이거 그 제시 메이크업 해주시는 선생님이 추천해주셔서 네, 샀어요.
네. 아, 진짜요? 아, 이거, 이거 좋아요.
<laughs>
여기 거 중에 좋은 게 이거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세 개. <laughs>
아. 삼백십육, 삼백십사, 삼백십일.
네.
선생님의 추천템. <laughs> 웨딩 할 때는 조금 부드러운 인상으로 많이 가시죠?
네. 맞죠? 좀 부- 네, 부드, 부드러워 보이게 하고 좀 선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눈매도 눈이 커 보이는데 강하게 커 보이는 것보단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커 보이게.
음, 근데 진짜 좀 유명한 샵들 가보면 눈썹이 진짜 다른 것 같아요.
음. 네. 아, 맞죠.
눈썹이 진짜 그냥, 그냥 내 눈썹 같은?
자연스럽죠.
네.
음.
남자 신랑들은
네.
그런 눈썹이랑 음영에 신경을 많이 쓰나요?
어, 남자는 사실 눈썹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눈썹이 좀 예쁘게 나 있는 사람들은 사실 상관이 없는데 남자들 중에도 눈썹 뒤에 없거나 막 끝이 이제 없어가 없거나 아니면 진짜 처져 있거나.
아, 막 뒤에 없고. <laughs> 아.
근데 그런 처진, 처진 경우는 사실은 정리해가지고 사실 모양을 아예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 그런 경우가 좀 제일 힘들긴 한데 남자는 눈썹만 잘 그려도 진짜 바뀌는 것 같아요. 오히려 피부 뭐 이런 거보다 눈썹이 제일 중요해.
그러면 예약은 어느 정도 미리 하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래도 성수기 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렇게 예약이 몰리는 경우에는 최소한 일 년? 일 년 전에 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최소한 육 개월?
<gasps> 아.
육 개월 전에 하시는 게 좋고요. 좀 비수기 때는 그래도 뭐 이, 삼, 사 개월? 어, 이 개월, 삼 개월?
음.
근데 이제 급하게 하시는 분들은 사실 한 달 전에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날짜만 맞추면 예약은 가능하시니까. 음. 생각보다 예약하기가 좀 힘들죠, 웨딩이. 저희 웨딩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또 거의 뭐 주말 같은 경우도 시간대가 정해져 있으니까 좀 마감이 일찍 되는 편이라서 예약 조금 빨리 하시는 게 좋긴 해요.
근,
뭐 다들 이제 좋은 날, 좋은 시간대에 하고 싶어 하니까.
음, 그쵸. 네. 뭔가 요새는 이렇게 눈썹 막 한 올 한 올 살리는 게, 예.
음. 맞아요. 결 살려서. 네, 결 살려서 그리는 게 유행이잖아요.
뭔가 그 배우분들, 원래 눈썹 예쁜 분들 막 그런 느낌?
맞아요. 예, 예. 원래, 원래는 블러셔를 먼저 넣는데 오늘은 쉐딩을 먼저.
밝게 하다 보니까 쉐딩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쉐딩 그라데이션이 잘 돼야 돼.
아, 그러면 그 드레스 top 입잖아요.
네. 네네.
그럼 혹시 쇄골 같은 것도 만들어 주시나요?
쇄골요?
막 이렇게 조금 더 강조.
이제 음, 쇄골, 쇄골은 이제 펄을, 사실 펄을 넣는 것보다는 쉐딩으로 좀 나와 보이게 하는 게 더 효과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쇄골도 좀 잡아드리긴 해요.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쿠션 타입인데, 이제 그 사실 얼굴이 실제로 봤을 때는 이렇게 되게 얼굴형이 예쁜데 사진 찍거나 얼굴 너무 밝게 하면은 조금 부어 보일 수 있는 얼굴이어서 이제 쿠션 타입이 아무래도 조금 얇아서 쉐딩한 부분을 조금 연결시키는 거예요.
음, 네네네네네. 네. 아,
근데 이, 이 부분이 이제 또 너무 어두워지면은 쉐딩한 부분이 너무 티가 나면 또 얼굴이 칙칙해 보일 수 있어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연결시키고 있어요.
가끔 보면 전통 혼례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음, 맞아요.
한옥에서 한복 입고 혹시 그런 결혼도 해보셨어요?
네네네. 네네네.
결혼식?
전통혼례. 어, 그럼요.
네.
많이 하세요.
오, 어, 진짜요?
은근히 많아요. 전통혼례. 예.
오. 그럼 좀 다른, 다른가요? 메이크업이?
메이크업이 아무래도 한복을, 한복이 사실은 색감 더 화려하긴 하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선이, 윤곽을 좀 더 뚜렷하게 잡긴 해요.
음.
근데 또 사람마다 얼굴이 또 생김새가 다르니까.
아, 아, 그쵸, 그쵸.
예.
진짜 은은하네요.
음.
고양이가 있나 봐요.
아, 네, 싫어해요.
아니요, 좋아해요.
아, 아, <laughs> 다행이다.
<laughs> 동물, 동물을 좋아해서.
원래 길고양인데 처음에는 이제 그냥 보내고 그랬는데 새끼를 놓고 가가지고 여기 와서 새끼를 놓은 거예요, 처음에.
음, 음.
그래서 새끼는 또 그냥 보낼 수가 없어서 사람들이 또 막 밥 주고 막 이렇게 하다가 여기 그냥 지금은 집이 있어요, 집이.
<laughs> 아,
응.
컨실러예요?
네, 컨실러를 이제 부분적으로 음,
음.
필요한 부분만 부분적으로 커버하는 거.
머리 뭐 오늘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어, 저 그냥 깔끔하게 요런, 네.
네. 번 느낌으로. 음. 그리고 이제 오늘 찾아오신 느낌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게 가르마 위치거든요.
아, 네.
가르마 위치가 이제 지금 정도면은 그냥 육 대 사 정도 될 거고, 또 많이 하는 게 조금 더 넘긴 스타일?
네. 아,
음, 약간 요런 느낌.
오, 어, 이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런, 요런. 괜찮죠? 어.
네.
그리고 뒤에는 그냥 아래쪽으로 뭔가 깔끔하게 번을 할까요?
네.
응.
네. 네, 많은 분들이 머리가 어정쩡한 분들은 이런 머리를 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많이 물어봐 주셨었거든요.
응. 어떤 번 헤어?
네.
묶이기만 하면 업스타일은 가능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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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묶이면은 좀 힘들어요?
응. 안 묶이면 그것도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른데, 묶여서 왜 조금 삐져나오는 머리 있잖아요.
네.
그걸 최대한 붙일 수는 있어요.
아, 아, 아.
어, 어.
근데 요새는 보면 요런데 막 잔머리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잔머리, 애교머리, 어, 어, 어. 그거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도 있고 약간 위험 부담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촬영 때 같은 경우에는 누가 옆에 사진으로만 딱 한 장 남기는 거니까 옆에서 누가 수시로 그게 제일 예쁜 상태로 유지시켜줄 수 있는 게 있는데 예식날 같은 경우에는 막 인사하고 뭐 하고 하다 보면 누가 옆에서 그렇게 수시로 봐줄 수가 없거든요.
아, 아, 네네네. 음, 음, 아,
그러다 보면은 막 나중에 이 머리가 이렇게 해서 막 <laughs> 갈라진다든지 아니면 그 잔머리 뺐던 게 막 애매한 위치에 가 있는다든지 조금 그런 거에 위험 부담이 있는데 깨끗한 스타일을 또 선호하지 않는 분들은 그런 걸 좀 원하시기는 하죠.
아, 네, 네. 아,
아니면 내추럴한 스타일은 보통 야외 예식이나 그럴 때 많이 해요.
음, 네네. 아, 근데 신랑들은 어, 본식 때 보통 이렇게 많이 까잖아요, 라인을.
네.
근데 막 여기 남성분들 막 M자 이마거나 막 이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 부분을 좀 커버해주는.
아,
그리고 또 웨딩 때 신랑님들이 주의해야 될 거는 요새 투블럭으로 옆에 하얗게 많이 하잖아요.
네.
그 미는 거. 근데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사진으로 봤을 때 그 부분이 되게 머리카락 없는 것 같아요.
아, <laughs> 결혼 준비할 때는 신랑들도 좀 기르는 게.
어, 어, 기르는 게 좋아요.
오. 이렇게 다 심어주시는군요.
네, 근데 사실 헤어라인이 되게 예쁘긴 하거든요. 예쁘긴 한데 그래도 살짝 채우면은 쉐딩하는 효과가 나요. 음.
오. 오, 여기가 좀 동그래졌어요.
음. <laughs> 뾰족해서.
여기가 남들보다 좀 뾰족한 편이어가지고.
네, 맞아요. 또 입술을 그대로 바르면 산이 조금 부각돼서 이렇게 산 조금 둥글리면 조금 더 부드러워 보여서 이미지도.
음.
음.
자, 요렇게 저는 웨딩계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김청경 헤어페이스에서 웨딩 헤어랑 메이크업을 받아봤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김청경의 느낌은 이렇게 깔끔하고 클래식하고 좀 엘레강스한 느낌인 것 같아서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했고요. 지금 헤어가 좀 밋밋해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 티아라 얹고 베일 쓰고 하면은 딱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메이크업이랑 헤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색조가 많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되게 또렷해지면서 자연스럽게 고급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가격대가 있는 만큼 베이스 단계부터 디자이너 선생님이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라면 김청경 돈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일단 이 눈썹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연스럽게 도톰하고 좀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어주는 눈썹? 그냥 제 눈썹 같지 않나요? 그린 티가 일도 안 나요. 그리고 눈매도 되게 자연스럽게 과하지 않게 이렇게 해주셨고요. 입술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광택이 나는 립으로 연출을 해주셨고 피부도 너무 딱 탄탄하게 잘 해주셨어요. 헤어는 뒤에서 보면 이런 느낌? 딱 동글동글한 느낌이죠? 근데 제가 지금 헤어가 붙임머리가 되어 있는데 원래는 단발이신 분들은 그냥 붙임머리를 하지 말고 붙임머리를 하셨으면 떼고 오라고 하신대요. 단발이신 분들을 위한 헤어피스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머리를 붙일 필요가 없고 오히려 붙임머리가 이런 볼륨 작업하는데 되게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처럼 머리가 너무 까만 분들은 어, 좀 자연 갈색 정도로 밝히는 게 컬도 잘 보이고 훨씬 그런 웨딩의 느낌에 더 잘 어울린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 다 받아봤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